오늘의 본문은 이 사도 바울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다메섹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이 바울은 어떠했습니까? 이 바리새인으로서 율법을 잘 지키는 아주 독실한 유대교 신자였습니다. 그는 다른 유대인들이 율법을 잘 지키지 않는 것을 발견하면 폭력을 동원해서라도 지키게 만들 정도로 율법에 대해 아주 지독한 열심을 갖고 있었습니다. 바울의 화려했던 이 과거의 이러한 경력으로 인해서 그가 회심하고 나서도 그의 순수한 복음 전파를 위한 이러한 사역에 의심을 갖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바울은 이러한 내용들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오늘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그간의 과정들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를 발견하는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11절과 12절을 보면 이 바울이 전한 복음은 사람에게서 받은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를 통해 복음을 깨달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계시를 보여주시는 동시에 이 계시의 내용이 되시기도 합니다. 이 계시라는 말은 바울이 구약의 선지자들처럼 하나님께 소명을 받을 때와 이 같은 종류의 경험을 했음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나서 회심하게 된 사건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 분명한 체험적인 신앙과 성령이 임재하는 경험을 했습니다. 그것은 그의 사역의 큰 근거가 되었습니다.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참 주님을 뜨겁게 만났던 경험, 기도의 자리에서 아무도 예수님을 말한다 하지 못하더라도 나는 말할 수 있는 이유가 있지 않습니까? 그 경험으로 또 믿음 생활하고 살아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신의 주장으로만 자신을 증명하지 않았습니다. 그가 하고 있는 일, 또 주변 사람들의 증언, 또 성령님의 사역이 그의 사도성의 증거였습니다. 그가 이룬 많은 사역의 열매는 그의 정당성을 잘 입증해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13절 전반을 보면 내가 이전에 유대교에 있을 때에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표현을 통해서 분명하게 알 수 있는 것은 그는 더 이상 유대교 안에 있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회심 전에 바울은 자신이 박해한 교회가 하나님의 교회라는 인식을 하지 못했지만 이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경험한 이후에 자신이 박해하였던 것이 하나님의 교회였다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바울은 이렇게 남들보다 열정이 많은 유대인이었고 바리새인이었습니다. 그는 조상의 전통, 즉 랍비들의 율법 해석과 적용 지침인 이 구전의 율법을 지키는 일에 큰 열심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율법을 지키지 않는 사람들을 처벌하는 역할을 했고 배교자를 색출했고 제거했고 정화운동을 했습니다. 그는 팔레스타인에 있는 유대인뿐만 아니라 멀리 이민을 가서 살고 있는 유대인들도 신경을 곤두세우고 감시했던 유대인이었습니다.
이렇게 회심 전에 바울에게는 당연히 예수님의 제자들도 율법을 지키지 않는 배교자들로 보였습니다. 그래서 그가 교회를 핍박하고 배교자들을 처벌한 것은 올바른 이 유대교의 길로 인도하려는 그러한 왜곡된 열심에서 나온 왜곡된 행동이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아무리 부지런하고 참 성실하게 살아도 열심의 방향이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바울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바울의 열심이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려고 했을 때 그 열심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대항하는 열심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열심이 복음을 전하는 열심이 되었을 때 그는 복음 전도자로서 하나님께 큰 기쁨과 영광이 되었습니다. 지금 우리들이 살아가면서 열심을 품고 애쓰고 있는 일들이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는 것인지 혹 가리고 있는 것은 아닌지 날마다 우리의 믿음을 점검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한편 15절과 15절에서 17절까지를 보면 이 15절 전반절에 내 어머니의 태로부터 나를 택정하시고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익숙한 표현이죠. 예레미야 1장 5절을 보면 내가 너를 모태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라고 말하는데 참 이와 유사한 표현입니다. 바울은 예레미야가 선지자로 부르심을 받고 소명을 받은 것처럼 자신도 그런 유사한 경험을 했다고, 다메섹에서 그러한 경험을 했다고 이야기합니다. 바울은 교회를 핍박했던 이 자신의 부끄러운 과거를 고백하고 또 15절 중반에는 그의 은혜로 나를 부르시니가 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언급합니다. 복음은 하나님께서 은혜로 택하신 사람에게 전하신 것이기에 사실 그 사람과의 자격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죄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주님께서 은혜로 부르시고 복음을 주시고 죄인의 길에서 은혜의 길로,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복음은 어떤 공로나 사람의 능력으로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전적으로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바울은 복음을 대적하고 또 거스르는 삶을 살았지만 은혜의 복음을 통해 그의 삶이 뒤집어지고 믿음의 역전이 일어났습니다. 바울과 같은 사람도 불러서 사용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고 또 그분이 은혜로 주시는 것이 바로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관점에서 볼 때 우리를 날마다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시고 은혜의 자리로 초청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우리가 날마다 감복하지 않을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방인에게 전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이 계시를 통해 바울에게 분명히 알려주셨습니다. 다메섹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을 깨달은 바울은 16절 후반절에 혈육과 의논하지 아니하고 라고 표현합니다. 여기서 혈육은 친척이라는 뜻이 아니라 피와 살, 즉 인간을 가리키는 유대교의 숙어입니다. 바울은 다메섹 사건 이후에 자신의 소명과 복음에 대해서 다른 사람들과 의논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받은 계시는 애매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가 받은 계시는 확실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베드로처럼 먼저 사도가 된 자들을 만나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갈 필요가 없었습니다. 바울은 그 확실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바로 아라비아로 갔습니다.
한편 18절에서 20절까지의 내용을 보면 이 다메섹 사건을 기준으로 3년이 지난 시점에 바울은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때 그는 바위라는 뜻을 가진 베드로의 아람어 이름인 게바를 만나서 보름 동안 함께 유숙했다 이야기합니다. 그때 예수님의 동생인 야고보 외에는 다른 사도들을 만나지 못했습니다. 바울은 이 하나님 앞에서 거짓말이 아니로다라고 말하면서 자신의 진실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가 예루살렘을 방문했을 때 다른 사도들로부터 복음에 대해 배웠기 때문에 예루살렘 사도에게 종속되어 있다고 주장하는 거짓 형제들 때문인 것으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 바울이 베드로에게서 복음을 배우려고 했다면 보름은 매우 짧은 시간입니다. 21절에서 24절까지의 내용을 보면 바울은 예루살렘을 떠나 수리아와 길리기아로 갑니다. 수리아는 안디옥에 있는 곳이고 길리기아는 그의 고향 다소가 있는 지방입니다. 사도행전은 이때부터 이 바나바가 그를 안디옥 교회로 데려올 때까지 그의 행적에 대한 기록은 없지만 그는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수행했습니다. 그래서 유대의 교회들은 우리를 박해하던 자가 전에 멸하려던 그 믿음을 지금 전한다 라는 소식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이 유대교회의 성도들은 바울과는 일면식이 없었지만 그의 사역으로 인해서, 그의 전도로 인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었습니다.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믿음이라고 부른 이유는 바울이 전한 복음의 핵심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사도 바울이 복음의 전도자로서 놀라운 사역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것은 그가 받은 확실한 은혜 덕분이었습니다. 그가 받은 은혜의 확신이 있었고 복음을 다른 것으로 희석시키지 않는 이 복음의 확실성, 순수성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16절 전반부에 나오는 말씀처럼 그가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날 수 있었던 것은 그의 아들을 이방에 전하기 위하여 라는 사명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바울을 이방인의 전도자로 세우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있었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의 내용을 통해서 살펴볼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도 바울처럼 동일하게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들입니다. 저마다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께서 주신 소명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을 향해서 눈물을 흘리시고 날마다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예수님처럼 우리들도 저마다의 삶 속에서 예수님의 사랑, 예수님의 복음, 우리가 받은 은혜를 전파하며 흘리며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저와 여러분의 이 자리로 부르신 하나님의 섭리이기 때문입니다. 그러하기에 오늘 하루도 가정에서 혹은 머무시는 곳에서 마주하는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복음을 확실히 소명받은 자로서 은혜를 확실히 깨달은 사람으로서 살아가는 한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